분이들 새해 됐어. 새해 복 많이 받아. 우리 맨 첫 번째 행복이 사랑이 후추 엄마 지금 열두 시 십오 분 새해 일월 일일이야. 우리 후추는 다섯 살 되고 사랑이하고 행복이는 네 살이 됐어. 우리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엄마랑 할매랑 잘 살자. 어제 찍은 거랑 같은 위치에서 지금 엄마가 예배 끝나고 나오니 이렇게 어제하고 똑같은 포즈를 취하네. 궁디팡팡 해달라고. 새해 궁디팡팡 해줄게. 기다려. 아고 이뻐. 아고 이뻐. 새해 복 많이 받아. 우리 행복이. <laughs> 이뻐라. 후추띠 새해 복 많이 받았대요. 우리 후추씨 내년에 더 건강하자. 더 사랑하자.